자, 오늘은 골로새서 3장 12절 말씀 한 절을 읽고 또 묵상하겠습니다. 개역 개정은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목회했던 안디옥 교회가 보존하였던 헬라어 원본 그대로 직역을 하면 이렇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로서 거룩하고 사랑받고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을 입고, 이렇게 직역할 수 있습니다. 무슨 차이가 있느냐면 차이가 많이 있죠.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로서 자격격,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3장 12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